지금 운동 나왔는데요. 백순이가 지금 고양이 못 봤어요. 저 털 세운 거 봐요. <laughs> 백순아 일로와! 백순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유, 이 줄 터졌어요. 순식간에, 순식간에. 그러니까 이렇게 외출하실 때요, 아, 줄을 그 길게 하시면 안 돼요. 아, 길게 하면은, 아, 쉽게 터집니다. 짧게 간결하게 끌고 다녀야지. 제가 이거보다 이거 말고 그 대형견 끄는 그 큰 줄이 있어요. 근데 그 쇠 부분, 도는 부분에서 터져가지고, 그러니까 개 때문에 그런 거죠. 네, 그런 게 굉장히 좀 위험스러운 적이거든요. 아, 사실 이게 지금 이번에 백순이가 그 새끼를 갖게 된 사연도 우스워요. 그 동네에 그렇습니다. 그 옆에 그 텃밭을 농사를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백 명도 넘는데요. 그 노인 한 분이 그 뭐야, 그 지팡이 있지 않습니까? 지팡이로 몇 번 약오를 올렸대요. 왜 그랬냐면 처음에 몰랐, 모른 게 아니고 희한하게 그분만 지나가면은 개들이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뭔, 뭔 일이 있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다른 어르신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아, 내가 아무 얘기 안 할 테니 좀 얘기 좀 해달라 그랬더니 안 얘기해달라요. 그 지팡이로 그 옆에서 쑤셨다는 겁니다. 근데 무-, 그때 그 천만 다행인 게 뭐냐면, 제가 그, 그 닭장, 아니, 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중으로 해놨지 않습니까? 하나는 그 뭐야, 목줄을 채워놨었고, 또 하나는 그 외부로 바깥으로 못 빠져나오게 그 다시 그 붙들어 매놨거든. 그래서 내가 늦게 왔으면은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죠. 근데 그 부분만 터, 그 부분에서만 터져가지고 그래서 이게 새끼를 가진 거예요.
예, 항상 그 외출하실 때, 어, 줄을 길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특히 이런 대형견들은 길게 하셨다가 그 순간 그 튀어나가는 힘에 그, 그 줄과 목, 그, 그 다음에 목줄에 채울 수 있는 그, 그 앞에 쇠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벌어져 가지고 터져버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오늘 사실은 이게 백순이가 어제, 어제부터 좀 열이 나기 시작해가지고요. 그저께 상관이 없었거든요. 어제 저녁에 좀 눈이 좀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눈이 약간 그 눈곱 비슷하게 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그 약을 챙겨, 개보린이죠. 어, 챙겨갖고 나왔거든요. 그랬더니 아침에도 해, 저기 해서 우선 뭐 <laughs> 먼저 이제 그거죠. 뭐 심장사상충 그런 것보다도 먼저 그 열나는 거, 아, 열이 꺼지는지 한번 그 개보린을 이렇게 처방을 했고요. 며칠 봐가지고 저희가 나아지지 않는다 하면은, 그러니까 오늘 토요일이고 내일 또 이제 일요일이지 않습니까? 월요일까지 봐, 보고, 어, 그게 주-, 나아지는 모습이 없으면은, 어, 병원을 데리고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원래 이 백순이가, 이 백순이 아빠가, 이 백순이 아빠가 굉장히 유명한 개예요. 근데 사실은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응하고 있어요. 어, 꼬리하고 그 다음에 귀, 꼬리하고 귀는 저 황돌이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마 그 진돗개 그 뭐야 그 심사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어, 그런 분들은 혈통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개 아빠, 백순이 아빠 얘기하면은 아마 알 거예요. 근데 이제 아, 그거는 밝히진 않고요. 아, 이게 지금 지 아, 아빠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기, 기도 쓰는 것도 더 좋고요. 근데 이제 지금 약간 비만이에요. 그래도 이거 뺀 거예요, 제가. 옛날에 제가 그 아실 거예요. 그 이바, 이바나 사료 아시죠? 이바나가 그 단백질이 이십오 퍼센트인가 그렇습니다. 그 굉장히 비싸죠, 그거. 그게 일 킬로그램짜리 열 개 들어가지고 아마 그게 이십만 원이 넘었으니까요. 그러니까 뭐 그때는 뭐 좋았으니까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게 탑차에다가 이렇게, 탑차가 아니고 트럭에다가 그 제가 영상에 올렸지만은 그 팔레트로 그냥 아예 떠가지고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들고 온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 하고 이제 아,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이제 일로와 백수 일로와 뭐가 있었냐면 그 어렸을 때 그 정육점 저희 그 고기 납품했던 사람들 그쪽에서 그, 그 잔반을 갖고 오는데 그게 잔반이 뭐냐면 그 톱밥 그 절단하고 그 톱밥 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제가 그 수시로 그 갖다 직원들 통해 가지고 먹이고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놈이 좀 유독 그 좀 먹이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따로 저 황돌이하고도 좀 이렇게 분리를 하고 했었는데 먹이가 아닌 상태에서도 어쨌든 붙으면 싸워요. 붙으면 딱 그 따로 있다가 나와가지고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싸움 시작하는 게. 예. 지려고 하질 않아요. 계속 그렇게 그 노박 싸워대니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laughs> 따로 그렇게 이제 분리했던 거고, 그래서 이제 지난 겨울에 그렇게 이제 아, 울타리를 이중, 이중으로 만들었었죠. 이중으로 만들었는데 그 우리 그 철망 있지 않습니까? 그 물어 뜯어 가지고 벌려서 이제 이렇게 아, 순놈 있는 쪽에서 이제 그 저 뭐야 관계를 가져서 그렇게 해서 이제 강아지들이 태어났죠. 백순아 일로 와.
지금 보시면은 꼬리 기 쓰는 거는 얘가 훨씬 좋아요. 황돌이는 말 그대로 정말로 순놈처럼 생겼어요. 오히려 그, 그 개의 주인이, 어, 다시 새끼를 좀 가져갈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이번에도 가져갔고요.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새끼 해서 그쪽에 혈갈이 한다고 해서, 음, 제가 이제 쑥대마오리로 이제 뽑, 뽑아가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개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은 뭐 보내고 하는 사람들은 아니니까 거기에. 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 위주로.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제가 이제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했더라고요. 개장사 조심하라고. 근데 저도 아, 알고 있으면서도 이번에 저, 어, 사실은 저기 했죠. 근데 아, 이번에 마침 가져가신 분들은 그런 분들이 없었어요. 어, 진도에서 오신 분이라든가, 그 다음에 개 혈갈이 한, 하려고 하신 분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그 서울에서 좀 괜찮게 사시는 집에 가져간 거, 그리고 우리 단양에 오시, 단양에서 오신 그 사장님, 근데 아, 이번에 그런 분들한테 가진 않았으니까 천만 다행이죠. 사실은 까마득하게 잊었습니다. 아, 나 좀 아픈 게 나서야 될 텐데. 아, 그냥 단순하게 열이면 좋, 열만 오르면, 오르는 상태면 좋은데, 뭐 지켜봐야 되겠죠. 백순아, 일로와. 큰일 날 뻔했어요, 그 고양이. 그 나무로 올라갔어, 나무로. 결국에는 목줄은 터져버리고요. 예, 아까 얘기한 대로 그 개 산책하실 때 그렇게 목줄 챙기시고요. 아, 가급적이면은 좀 땡기면은 목 확 죄이는 거, 그런 종류의 그, 그 목줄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개를 기르면서 그런 거 있습니다. 우리 개는 안 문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아, 우리 개가 인간과 살아가면서 우리 개가 사람이 하는 행동, 사회에서 일어난 일들을 다 경험하지 않고서는요, 개들이 모릅니다. 예를 들어서, 아, 몽둥이를 들고 있지 않고 빗자루를, 아, 그 빗자루를 들고 있을 때는 개가 적응을 했는데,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지팡이는 처음 봤지 않습니까? 그러면 개가 스스로 방어하려고 방어 태세를 가져요. 근데 그런 사회 교육을 했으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 장애인 그 그쪽 교육 견들 같은 경우 그런 훈련들을 반복적으로 하지 않습니까? 저도 그 장애인 그 군부대 또 훈련견 저 원주에 저 강원도에 있는 거 거기 그 신청도 했었어요. 근데 저는 탈락됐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수시로 경험하지 않고서는, 아니 내가 끌고 가는데 옆에 애들이 자전거 타고 확 지나가 봐요. 걔가 처음 본 모습이면은 어, 당황해가지고 물어버린다니까. 예, 그런 행동이 또 나오니까 어, 내 개가 안 문다, 사람을 안 문다. 그건 본인 식구들만 안 무고 안 무는 거죠. 다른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꼭 그 산책하실 때 그렇게 목줄 짧게 하셔서 그 산책을 하시고, 내게 다른 사람 안 문다는 거 절대 그런 생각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그 강아지가 입질하는 그거는 아, 특히 이제 소형견은 상관이 없습니다. 대형견 그거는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상황입니다. 소형견이야 발로 한번 그냥 차, 걷어 차버리면 무서워할 일도 없지 않습니까? 성인 같은 경우. 그런데 대형견은 성인도 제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 어, 명심하시라고 어, 당부 말씀드립니다. 오늘 어, 교대로 지금 황돌이하고 백순이 산책시키는 모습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